오징어게임 2에 핑크가드로 출연한 박규영이 SNS 계정에 사진을 올렸는데 스포일러 논란에 휘말렸어요. 사진에는 박규영이 편하게 쉬는 모습이 보였고 그 뒤로는 핑크가드 옷을 입은 남성이 함께 당겼는데 사진 속 남성이 오징어 게임2에 출연한 이진욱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사진을 올린 뒤 곧바로 삭제했지만 네티즌들은 배우와 같은 의자에 앉아있는 걸 보니 중요 인물 같다며 시즌3를 향한 기대감을 반감시키고 있어요. 오징어 게임은 워낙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품이라 보안을 철저히 강조하며 배우들에게 쏟아지는 인터뷰 요청에도 모두 조심스러운 반응이었는데 박규영이 SNS에 올린 사진 하나로 출연료와 비례하는 천문학적인 손해배상을 하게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넷플릭스와 박규영 측 모두 논란에 부인하지 않아 이미 해당 인물이 이진욱이라는 것이 기정사실화된 분위기예요. 대체 박규영이 왜 조심성 없이 이런 사진을 올린 걸까요?